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이번 대회 우승맵 이번에는 진짜 여기서 비비가 완전 좋은데, 이 맵이 비비 진짜 비비 하면 웬만해서 한 10판 중에서 한 5, 6판은 진짜 1등을 하거든요. 오늘 한번 비비를 사용해서 이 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여기서 이제 띠용 이거 타고 이제 중앙에서 싸우는 건데, 이게 약간 데미지 줄 때마다 체력 회복하거든요. 자, 여기서 풍선껌 날리고, 야, 이렇게 풍선껌, 그래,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비비가 좋다는 거예요. 자, 비비가 여기서 이제 웬만해서 진짜 5번은 1등 하거든요. 10번 하면 자, 승률 50% 이상인데 바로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비비는 이거 궁을 모으자마자 바로 써야 돼. 그래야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띠용 하고 날라가고, 자, 먼저 풀빠따 날리고, 뭐냐? 야, 이거 뭐냐, 지금 렉 걸린 거냐? 야, 몸이 안 움직여, 지금. 아, 지금 저 이거 토네이도 때문에 그런가? 야, 지금 움직여지지가 않는데, 야, 움직여라, 움직여라. 야, 잠깐만, 씨. 야, 일단은 다시 연결해주고, 뭐야, 끝났는데? 뭐냐, 이거 설마 진 거야? 이거 한번 기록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거 기록 보면 아니까, 이거 여기 한번 보면, 5위 했네? 자, 이번에도 이렇게 바로 띠용 하고 날아가지고, 먼저 바로 이거 풀빠따를, 자, 풀빠따 날리고, 자, 풍선껌 던지고, 자, 이렇게 풍선껌 마구마구 던지면 아주 간단하게 1등 하죠. 아, 이거 중앙인데, 아, 이거 중앙 약간 타이밍 잡기 좀 약간 놓칠 것 같은데. 애들 오자마자, 자, 바로 풀빠따 날려주고, 자, 풍선껌, 자, 풍선껌 날려주고, 이야, 그래. 야, 이거 풍선껌 개수 봐. 자, 이번에도 바로 가자마자, 자, 빠따 들고 바로 이제 홈런 날려주도록 할게요. 자, 바로 빠따, 뭐야. 야야야, 몸이 안 움직여. 야야, 게일아, 게일아. 야, 게일아, 이거 무한궁 뭐야, 이거 진짜. 와, 이거 게일 궁으로, 와, 게일도 좋네. 그럼 이제 마무리로 이제 showdown 한 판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지금 로사 있는데, 여기 있는 상자부터 하나 먹고, 지금 크로가 상자 하나는 좀 빠르게 부수는 편이니까 상자 부셔서 먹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면 애들 지금 싸우고 있을 테고, 어, 뭐냐 이거? 이거 뭐냐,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먹고 일단 이거 부수고, 먹긴 먹었는데 근처에 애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근처에 애들 없나? 큐브 한 개만 있는 거 보면 근처에 애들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저기 틱 있다, 틱. 저기 틱 한 마리 있고 저기 상자 있는데, 야, 이거는 틱을 쫓아갈 바에 그냥 상자 하나를 먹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 상자 하나 빨리 먹어주고, 자, 이러면 이제 큐브 3개잖아. 이러면 이제 큐브 3개고, 저기는 콜트는, 오야, 잠깐만, 아프다, 아프다. 일단 콜트한테 때리면서 궁을 좀 빠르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콜트하고 로사 있고, 오, 야, 콜트 방금 이거 오토 눌렀다, 오토. 아, 콜트 방금 오토 에임 써서 그냥 여기 상자 쪽에다 그냥 궁 써버렸는데, 야, 콜트 진짜 바보같이 오토 에임으로 써버리냐. 여기에서 일단 상자 부시고, 저기 로사가 있는데, 로사 좀 약간 조심하고, 저기에 그거 있나 보다. 그 강아지. 그 강아지 있고, 와, 이거 로사 지금 땅을 계속 넓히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일단 때려서, 와, 이게 안 맞아?
못 맞췄지롱.
와, 야, 이거 방금 솔직히 일단 브록 궁 있으니까 아래로 빠질게요. 브록 굳이 궁 있는데 저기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브록 좀 죽었으면 좋겠는데. 브록 안 죽나? 지금 브록이 예, 브록 죽일만한데? 자, 브록을 좀 약간 죽일만한데, 자, 맞추고, 오케이, 맞추고. 자, 이렇게 궁까지 쓰고, 자, 가지 피하고, 자, 이야, 완벽했죠? 이거 솔직히 브록이 에임이 별로여서 잡았지? 일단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자, 이거 지금 콜트, 이거 가젯으로 나중에 잡을 수 있긴 한데, 지금은 콜트가 힘을 합쳐서 로사를 좀 잡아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나중에 로사 좁아질 때 로사 좀 약간 무서워지기 때문에 로사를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콜트야 뭐하냐? 좀 제대로 때려봐. 아, 야, 콜트야, 좀 맞춰봐. 어디 있는 거야, 로사? 아, 저 있구나. 그러면 지금 콜트가 로사 싸울 때, 자, 잡아주고, 자, 지금 큐브는 제가 이기거든요. 자, 느리게 만들어주고, 이 정도면 죽잖아. 이 정도면 독 때문에 안 죽네. 아, 이거 독 때문에 두 번만 더 됐으면 됐는데. 독 살짝, 아, 이거 독 살짝만 묻히면 되는데. 독 살짝? 오케이, 살짝 묻혔고. 자, 바로 이제 궁까지 써서 클리어.